오늘은 채박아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채박아지. 채박아지는 이렇게 흙을, 모래를 이렇게 담으면은 조개무지와 돌이 걸러지는 겁니다. 해수욕장에 이렇게 돌과 조개무지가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채박아지로 돌과 조개무지를 걸러서 이렇게 쌓아놓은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돌과 조개무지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해수욕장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조개무지와 돌 같은 거를 다 걸러서 이렇게 모아서 버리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해수욕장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채박아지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Subscribe.